꽃 피는.
이거 말고 이건 많이 들었어, 아빠.
오늘은 많이 들었을 것 같은 이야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느꼈기 때문이죠. 역시 체감이 중요합니다. 느껴보니 다르다. 네, 저희는 지금 이제 모닥불을 쬐고 있습니다. 여기 젖은 장갑을 말리고 있고요. 연기가 모락모락 나고 있죠. 그리고 저희는 지금 이제 영하 10도. 아, 이렇게 추운데 어제 주행했던 아반떼 하이브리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결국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겠죠.
이거
너무나 자연스럽게 잘 보조해준다. 정말 주행 보조라는 게 이런 거구나. 아, 보조의 정석인가요? 특히 기계적인 부분, 내연기관을 전기 신호로 제어를 하는 거 쉽지 않았을 텐데 아주 잘 제어하는 것 같아요. 국도 같은 경우에 가다 서다 정지까지 완벽하게 하고 정지해서 가볍게 엑셀 살짝 터치하면 또다시 설정된 크루즈 컨트롤 기능 활성화돼서 주행을 바로 시작했습니다.
뭐를 먹을 거예요? 곰스프요 아니면 맘스프요?
맘스프 주세요.
곰스프가 더 따뜻한데 맘스프는 더 차가워요.
네, 그리고
얼음을 넣어서.
조금만 부탁드려요. 맘스프로요.
아, 곰스프는 따뜻하고 맘스프는 엄청 차가워요. 그러니까 곰스프 드세요.
네, 곰스프로 드시기 바랍니다. 고속도로에서 물론 HDA 기능 활성화 됐고요. 국도에서도 앞차가 속도가 줄어들면 굉장히 믿음직스럽게 즉각적으로 반응해서 속도를 줄였어요. 그리고 차선 유지 보조, 이것도 아주 잘 작동이 되었습니다. 현대 스마트 크루즈죠. 스마트 크루즈, 스마트 센스에 있는 핸들 오른쪽에 그리고 조절하는 버튼들이 있었는데요. 테슬라 모델 3보다 좀 더 직관적인 물리 버튼
우리의 아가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 가지고 앞차와의 거리, 속도 조절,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활성화 버튼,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감사합니다.
여기요. 스프다.
아, 맛있는 스프를,
아, 잠깐만요. 공수프 안 나왔어요, 아직.
네, 미안해요.
얼음
아주 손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아반떼, 세단, 준중형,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차는 SUV.
여기요.
감사합니다.
그냥 이거를 이렇게 뿌려 먹는 거예요. 이렇게 쏟아서요.
네.
제가 쏟아드릴게요.
네.
쏘로로로.
사실 이거를 예전에 알았다면 QM6를 선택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와, 너무 좋았습니다. 현대자동차를 구매한다. 무조건 현대 스마트센스에 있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꼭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여기요.
이거는 정말 후회 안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여기 뭐 잘 먹겠어요?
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사회적 거리를 두면서 실행했던 첫 번째 아반떼 하이브리드와의 시승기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요, 좀 더 멋진
구독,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귀엽게 한번 해주세요.
고.
시작. <laughs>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아, 이거 제가 시킨 거 아니에요. 제가 시킨 거 절대 아니고요. 아무튼 첫 번째 리뷰, 간단한 리뷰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 추워?
네?
안 추워?
괜찮아요. 따뜻해요.
어.
리뷰를 찍고 있었어요.
알았어. 어, 아이고.
슈밤빰 빠밤.